유배지에서 보내는 정약용의 편지. 정일근. 아직은 미망이다. 강진의 하늘, 강진의 벌판, 새벽이 당도하길 기다리며 竹露茶를 달이는 치운 계절. 학연아, 남해 바다를 건너 우두봉을 넘어오다 우 소울음으로 몰아치는 하늬바람에 문풍지에 숨겨둔 내 귀 하나 부질없이 부질없이 서울의 기별이 그립고 흑산도로 끌려가신 약전 형님의 안부가 그립다. 저희들끼리 풀리며 쓸리어가는 얼음장 밑 찬물소리에도 열 손톱들이 젖어 흐느끼고 깊은 어둠의 끝을 헤치다 손톱마저 다 닳아 쓰러지는 謫所의 밤이여. 강진의 밤은 너무 깊고 어둡구나. 목포, 해남, 광주 더 멀리 나간 마음들이 지친 봉두난발을 끌고 와 이 악문 찬물소리에 찬물소리와 함께 흘러가고 아득하여라. 정말 아득하여라. 처음도 끝도 찾을 수 없는 미명의 저편은 나의 눈물인가 무덤인가. 등잔불 밝혀도 등뼈 자옥히 깎고 가는 바람소리. 머리 풀어온 강진 벌판이 우는 것 같구나. 두 번째 시입니다. 서울에 사는 평강공주 박라연. 동짓달에도 치자꽃이 피는 신방에서 신혼일기를 쓴다. 없는 것이 많아 더욱 따뜻한 아랫목은 평강공주의 꽃밭, 색색의 꽃씨를 모으던 흰 봉투 한 무더기, 산동네의 맵찬 바람에 떨며 흩날리지만 봉할 수 없는 내용들이 밤이면 비에 젖어 울지만 이제 나는 산동네의 인정에 곱게 물든 한 그루 대추나무, 밤마다 서로의 허물을 해진 사랑을 꿰맨다. 가끔 전기가 나가도 좋았다. 우리는.
세 번째 시입니다. 뒷모습, 나종영. 그 여자 이름을 잊었다. 용정에서 해란강 가는 길. 선구자 한 소절 부르고 싶어 철없이 일송정 찾아가는 길. 조선족이야요. 천 원에 다섯 개야요. 따가운 땡볕 오가며 젖먹이를, 어, 오가며 젖먹이를 업은 채 삶은 옥수수를 팔던 여자. 황토먼지 푸석이는 버스 창가에 다투어 맨발로 뛰어오던 머루빛 눈매가 서늘했던 여자. 기념사진을 찍어주며 윤동주를 안다고 하던, 그래서 은빛 맑은 물가에 손을 함께 씻었던 가물가물한 그 이름을 까맣게 잊었다. 한국 돈 이천 원 받아주고 돌아서며 설핏 눈시울이 붉어졌던 조선족 여자. 그 뒷모습은 잊지 않았다. 덜컹거리는 버스 창, 버스 차창 너머 연변 맑은 강바람 속으로 멀어져 가던. <clears throat> 네, 음. 네, 시적 대상과 표현, 시적 대상, 시적 표현, 대상 접근 방법과 표현의 효율성, 이런 목차들 자꾸 알아두셔야 돼요. 한편의 시가 창작되는 과정, 시적 대상은 뭐든지 다 시적 대상이 될 수 있다고 했죠. 그런데 이런 기본적인 시적 대상들을 기억해 두면은 음, 시적 대상을 좀 다변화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연 등을 소재로 한 생태학적 상상력의 시, 일상적 이야기를 소재로 한 시, 역사적 사실 또는 역사적 인물을 소재로 한 시, 사물과 동물 등 특정 물상을 소재로 한 시, 추상적 관념을 대상으로 한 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쓰는가를 알아두면 어떤 그 시적 대상이 되는 것들을 우리가 음, 쓰는 방법을 좀 더 어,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겠죠. 네, 복습합니다.
일상적 이야기를 소재로 한 시를 쓸 때 주의할 점. 네, 아주 일상적 이야기를 시로 쓸 때 주의할 점은 좀 많죠. 잘못하면 또 일기장처럼 돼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어떤 점을 조심해야 되냐면, 일상적 이야기를 소재로 한 시를 쓸 때는 진솔하게 형상화하는 것. 네, 이게 중요하죠. 진솔하게 형상화하는 것이 주, 가장 중요하지만 사변적이 될 위험이 있다. 사변적, 네, 그러니까 이렇게 경험에 의하지 않고 그냥 뭐 생각만으로 대충, 아, 대충까지는 아니어도 대충 쓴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러므로 시적 감동의 차원으로 연결시키는 장치가 필요하다. 이 부분 꼭, 네, 사변적인 시가 되지 않도록 일상적 이야기를 소재로 한 시를 쓸 때는, 네, 꼭, 어, 시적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어, 그 차, 감동의 차원으로 연결, 연결시킬 수 있는 그 장치가 필요하다. 이 한마디 정도는 꼭 알아두세요. 이렇게. 꼭 이 부분 하나 정도는 넣어줘야, 음, 우리가 공감할 수 있는 시가 되죠. 네, 그렇습니다. 역사적 사실 또는 여, 임, 역사적 인물을 소재로 한 시. 네, 한번 읽어볼게요. 이것은 정일근 시인의 그, 어, 여기도 제목을 안 써놨네요. 음, 유배지에서 보내는 정약용의 편지입니다. 네, 한번, 한 줄씩 읽어볼까요? 음, 여기서 이제 그, 아직, 어, 아직은 미명이다. 미명. 아주 밝은 빛은 아니고 새벽이 오기 직전의 빛을 미명이라고 그러죠. 아직은 미명이다. 강진의 하늘, 강진의 벌판, 새벽이 당도하기를 기다리며 竹露茶를 달이는 치운 계절, 추운 계절이죠. 사투리입니다. 치운 계절, 학연아 남해 바다를 건너 우두봉을 넘어오다. 우 소울음으로 몰아치는 하늬바람에 문풍지 뒤에 숨겨둔 내 귀 하나 부질없이 부질없이 서울의 기별이 그립고 흑산도로 끌려가신 약전 형님의 안부가 그립다라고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유배지에 가가지고 어떤 그 그리움, 어떤 또는 어, 뭐랄까요, 회한? 뭐 그런 회한 같은 것을 표현하고 있는 건데, 음, 그, 그 거기서 느끼는 감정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여기서 소울음이래요. 소울음. 소울음이 뭐죠? 지금 바람 소리를 듣고 있는데 소울음 소리 같다고요. 그것은 시인의 음, 회환과 그리움 때문에 느껴지는 감정이겠죠. 소울음이란 것은. 근데 소울음은 아주 그 서럽게 우는 소의 울음소리를 어, 가리켜서 소울음, 소의 울음소리가 유난히 서럽게 울죠. 네. 그 덩치는 큰데 뭐 모든 것을 뭐 저기 저 덩치는 큰데 좀 뭐랄까요, 그 먹잇감에 불과한, 어, 야생에서도 어, 이렇게 풀만 먹고 사는 동물이기 때문에 육식에, 육식을 하는 동물의 먹잇감이 되기도 하죠. 그래서 소의 눈망울, 소의 울음소리 이런 것들은 참, 네, 굉장히 순수하면서도 서럽습니다. 네. 그렇게 소 울음으로 몰아치는 하늬바람. 하늬바람은 흔히 이제 그 가을에 부는 그 서풍을 가리켜서 하늬바람이라고 그러죠. 하늬바람. 네, 그러면 남쪽에서 부는 바람을 뭐라고 그래요? 마파람이라고 하죠. 또 동쪽에서 부는 바람을 새바람. 또 북쪽에서 부는 바람, 주로 겨울바람이죠. 된바람이라고 하죠. 된바람. 그리고 북동쪽에서 부는 바람, 그것을 높새바람. 그리고 서쪽에서 부는 가을바람, 주로 가을바람을 가리키죠. 하늬바람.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늬바람이 이렇게 세게 몰아치는 일은 거의 없죠. 근데 시인이 유배지에서 어떤 그리움에 젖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느끼는 감정일 것 같습니다. 그 하늬바람에 문풍지에 숨겨둔 내 귀 하나, 문풍지에다가 숨겨둔 귀가 있대요. 이게 사실 세게 부는 바람도 아닌데 시인이 느끼는 귀가 문풍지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죠? 음, 뭔가 소식을 듣고 싶어서, 그리움 때문에 어떤 소식을 듣고 싶어서 문풍지에 귀가 달려있어요. 부질없이 부질없이 서, 서울의 기별이 그립고 흑산도로 끌려가신 약전 형님, 네, 정약용 음, 저 선생님의 그 형님이 또 흑산도로 또 유배 갔나 봐요. 온 식구가 다 유배 갔죠. 음, 그 형님의 안부가 그립다 라고 합니다. 저희들끼리 풀리며 쓸리며 가는 얼음짝 민 얼음장, 얼음, 얼음이 얼었다가 지들끼리 알아서 풀리고 또 얼었다 풀리고 쓸리고 그렇게 가는 얼음장 밑 찬물 소리에도 열 손톱이 젖어 흐느끼고 흐느끼고, 네, 손톱이 젖어서 흐느낀다고요.
깊은 어둠의 끝을 헤치다 손톱마저 닳아 쓰러지는 적소의 밤이여 라고 합니다. 네. 적소의 밤에 느끼는 감정이 이러합니다. 적소가 이게 귀향갈 적자잖아요. 귀향의 장소. 그러니까 유배지나 귀향지 같은 것을 이제 적소라고 합니다. 네. 강진의 밤은 유배지의 밤이죠. 강진의 밤은 너무 깊고 어둡구나. 네, 그리움에 젖어 있는, 그리고 또 유배 생활, 유배 생활을 하면서 또 그리움과 어떤 회한, 회한에 젖어 있는, 어, 이렇게 화자는, 이렇게 화자에게는 그 강진의 밤이 어둡고 깊다고 합니다. 네. 목포, 해남, 광주 더 멀리 나간 마음들이 지친 봉두난발을 끌고 와. 어, 그 마음들이 지친 봉두난발을 끌고 와. 그 유배를 가게 되면, 음, 머리를 이렇게 막 풀어 헤치잖아요. 쑥대머리로. 그러니까 쑥대머리, 더벅머리라고도 하나요? 더벅머리, 쑥대머리. 그러니까 유배 사극 같은 데서 보면 유배를 떠나는 사람들이 머리를 풀어 헤쳐가지고 이 모습으로 유배를 가죠. 이 악문 찬물소리와 함께 흘러가고 아득하여라. 정말 아득하여라. 네, 유배를 떠난 사람의 마음입니다. 처음도 끝도 찾을 수 없는 미명의 저편은 나의 눈물인가 무덤인가. 미명, 이것도 미명도 어둠인, 상당히 어두운 빛인데 그 저편에는 바람이 불어오고 있는 저 그 저편에는 나의 눈물인가 무덤인가, 그 어둠이 무덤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등잔불 밝혀도 등뼈 자옥히 깎고 가는 바람소리. 네, 바람이 등뼈를 깎을 정도로 그 그리움이, 그리움을 이렇게, 그리움의 정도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가을바람이 등뼈를 깎고 간대요. 머리 풀어온 강진벌판. 그러니까 유배를, 어, 유배를 오던 그, 그 시점, 그 모습이죠. 머리를 풀고 유배를 오는 거죠. 머리 풀어온, 유배 온 이 말이죠. 강진벌판이 우는 것 같구나. 사실은 시인이, 아니 화자가 정약용 선생이 이렇게 울고 있는 것 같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제 역사적 어떤 이 시의 경우는 위의 시에는 어, 전체적 구성이 다산의 생애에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 안에서 이 다산 정약용의 생애가 아닌 부분이 없잖아요.
시 전체가 어, 다산의 생애에, 생애 안에 있어요. 그래, 그렇기 때문에 작품 전체가 역사적 인물의 삶으로 구생, 구성된 경우에 해당한다. 작품 전체가 역사적 인물의 삶으로 구성된 경우인데 만약 그것이 거기서 멈춰버린다면 음, 그냥 역사적 사실을 옮겨놓은 것에 불과하죠. 그래서 이렇게 써놨어요. 역사적 사실 또는 인물을 소재로 하는 시는 현실과 유리된, 네, 그냥, 그냥 현실과 유리된 단순한 과거의 기록적 재생이 되어서는 안 된다. 이거 아주 중요하죠. 네, 그냥 써놓기만 하면 어떻게 돼요? 현실과 유리된 단순한 과거의 기록적 재생이 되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네, 이 작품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작품이 단순한 과거의 재현으로 끝나면 다른 시대를 사는 독자의 공감을, 그렇죠. 과거에서, 과거를 재생하는 데서 끝나면 음, 독자는 다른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공감하기가 어렵겠죠. 네, 오늘의 문제와 결부시킬 때 유의미한 작품이 된다. 현재의 문제와 결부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 이 작품은 어떤 면에서 현재와 결부가 돼요? 네, 되죠. 이 작품은 어, 언뜻 과거의 사실만 이야기한 것처럼 보이지만 어느 시대이든 당대를 살아가는, 어느 시대이든 그 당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의 처지가 될 수도 있는 거죠. 네. 모든 사람의 가족과 헤어져서 있어야만 하는 사람도 유배나 다를 게 없겠죠. 또 뭐 우리 요즘 뭐 기러기 아빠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음, 또 뭐 어떤 일로 인해서 뭐 감옥에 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또 정신적으로 유배 상태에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런 작품들은 시대가 어느 시대이든 그 당대를 살아가는 사람의 그 사람들과 같은 처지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다음 보겠습니다. 서울에서 사는 평강공주 박라연. 네, 이건 좀 그래도 시적 내, 어, 내용은 참 쉬운데 참 좋아요. 봐요. 동짓달에도 치자꽃이 피는 치자꽃, 네, 식물 읽어주는 시인 그 유튜브에 가셔서 치자꽃 하고 쳐보세요. 그 돋보기에다가 뭐 하얀 꽃이 있어요. 근데 하얀 꽃이 피는데 치자 냄새 나요. 정말로 냄새가 참 좋습니다. 네, 그 치자꽃.
어, 동짓달에도 치자꽃이 피는 신방에서 신혼일기를 쓴다. 그래서 이렇게 식물 이름, 곤충 이름, 새 이름 이런 거 참 알아두는 것, 그죠? 음, 바깥 세계의 사물들에 대해서 그 이름을 알아두면 어, 시 쓰는데 상당히 유리합니다. 이렇게. 음. 그러니까 동짓달에도 치자꽃이 피는 신방에서, 네, 아주 냄새 향기 참 좋죠. 신방이, 신방이니까 냄새, 우리 왜 꿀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뭐 깨소금 쏟아진다고 하고. 근데 치자꽃이 동짓달에도 핀대요. 왜요? 신방이니까. 네, 아주 좋아 죽는 시기인 거죠. 없는 것이 많아 더욱 따뜻한, 없는 것이 많아 더욱 따뜻하대요. 아, 왜요? 신, 신방이니까요. 그렇죠? 아래목은 평강공주의 꽃밭. 음, 아래목은 평강공주의 꽃밭이고 색색의 꽃을, 꽃씨를 모으던 흰 봉투. 네, 아주 무지갯빛이에요. 한 무더기 산동네의 맵찬 바람에 떨며 흩날리지만 봉할 수 없는 내용들이 밤이면 비에 젖어 울지만, 네, 이런 일 저런 일 많아요. 음, 지지고 볶고. 이제 나는 산동네의 인정에 곱게 물든 한 그루 대추나무. 밤마다 서로의 허물을 해진 사랑을 꿰맨다. 서로의 허물을 해진 사랑을 밤마다 꿰맨대요. 네, 가끔 전기가 나가도 좋았다 우리는. 이렇게 평강공주, 평강공주는 과거의 인물인데, 그죠? 근데 현재의 화자의 그 현재의 삶과 연결시켜서 이렇게 시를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역사적 인물에 대해 쓸 경우 화석화된 이야기보다는, 네, 그러니까 있는 그 과거 그대로 역사 이야기보다는 오늘의 삶과 연, 연결되도록 하는 것이, 네, 아주 어, 바람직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과거 역사적 이야기로, 음, 역사적 인물 또는 역사적 사건으로, 사건을, 어, 소재로 한 시를 쓸 때는 화석화된, 그러니까 이, 굳은 그 화석화된 이야기보다는 현재의 삶과 연결되도록, 네, 쓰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합니다. 네, 다음 시 보겠습니다. 음, 그 여, 이 시도 아주 내용은 쉬워요. 굉장히 쉽고 쉬운데 뭔가 가슴 찡한 게 있어요. 잘 보세요. 뭔가 가슴 찡한 거. 근데 이제 이런 시는 한국 사람만 느낄 수 있는 그런 내용이겠죠. 다른 나라 사람은 글쎄요, 느낄까요? 음. 그 여자 이름을 잊었다. 용정에서 해란강 가는 길. 선구자 한 소절 부르고 싶어. 선구자. 네, 이 선구자 노래도 우리 한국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노래죠. 한 소절 부르고 싶어. 철없이 일송정 찾아가는 길. 조선족이하여 천 원에 다섯 개야요. 따가운 땡볕 오가며 젖먹이를 업은 채 삶은 옥수수를 팔던 여자. 네, 삶은 옥수수 여행길에 조선족이 삶은 옥수수 팔고 있었나 봐요. 황토먼지 푸석이는 버스 창가에. 황토먼지 푸석인다는 걸로 봐서 포장도로가 아닌 것 같죠. 다투어 맨발로 뛰어오던 머룻빛, 아, 머룻빛, 네, 머룻빛 눈매가 서늘했던 여자. 크, 눈매를 이렇게 머룻빛 눈매래요. 머룻빛 눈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으면 참 좋아요. 특히 머룻빛, 개머루라고 해서 약간 그 남색 계열의 열매가 달리는 개머루, 그거 생각하고 쓰신 것 같아요. 머룻빛 눈매 이렇게 까맣긴 까만데 왠지 좀 남색인 듯한 느낌. 네, 그 느낌이 뭐 개머루입니다. 머룻빛 눈매가 서늘했던 여자. 기념사진을 찍어주며 윤동주를 안다고 하던, 네, 윤동주를 안다고 하면서 뭐를 느껴요? 민족애를 느끼죠. 동포. 네, 그런 걸 느껴요. 그래서 은빛 맑은 물가에 손을 함께 씻었던 가물가물한 그 이름을 까맣게 잊었다. 지금은 그 그리움에, 아니, 아니, 그, 그 순간에 대한 어떤 그 추억 때문에 막 생각하고 싶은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한국 돈 이천 원 받아쥐고 돌아서면 살핏 눈시울, 눈시울이 붉어졌던 조선족 여자. 두 사람 간에 음, 뭔가 그 서로 두 사람 간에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혈연적 민족이겠죠. 또 언어적 민족이기도 하고 어, 민족이기 때문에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감정 때문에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예. 음, 서로 뭔가 통한 게 있겠죠. 뭐가 통했을까요? 뭔가 그 염원하는 것, 즉 어, 조선족, 북한 사람, 남한 사람 이렇게 하면은 뭔가 그 통일을 염원하겠죠. 예, 서로 적대감만 드러내지 않는다면. 그 뒷모습은 잊지 않았다. 덜컹거리는 버스 차창 너머 연변 맑은 강바람 속으로 멀어져 가던 그 조선족 여자라고 합니다. 네, 자, 한번 검토 한번 볼까요? 인물을 소재로 하는 경우, 자, 이거는 과거와도 관계 있고 현재의 이야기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제 과거의 어떤 그, 어, 원인으로 인해서 현재 일이 전개되는 거죠. 그래서 그 인물을 소재로 하는 경우 그 인물의 특징적 면모를, 그렇죠? 대상을 어떤 시적 대상을 잡았으면 그 대상에 대한 특징을 꼭 찾아내야 합니다. 그래야 시가 살아있게 되죠. 그런 특징적 면모를 실감나게 그리는 것이 좋다. 아울러 음, 그 인물이 주제의식에 영향을 미치도록, 그렇죠. 이렇게 시적 대상이, 시적 대상이 주제의식에 영향을 미치도록, 이 부분 아주 중요하죠. 시적 대상을, 어떤 것을 시적 대상으로 삼았으면 그 시적 대상은 주제의식에 관계가 있어야겠죠. 네, 그래서 그 인물이 주제의식에 영향을 미치도록 설정하는 것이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시에 나타난 조선족 여자는 통일을 염원하는 시인의 의식이 잘 반영되었다. 왜요? 조선, 그, 뭐야, 그, 저기, 저, 윤동주를 안다는 말 한마디로서 또 서로 감정이 통하고 또 찡하는 어떤 느낌이 오가잖아요. 이렇게. 음, 그런 걸 봐도 그렇고, 뭔가 그, 한민족이라는 어떤 감정이 생기죠. 음. 그래서 두 사람 다 통일을 염원하는 어떤 의식을 가지고 있으니까 통일 염원. 네. 이렇게 이걸 아주 약하게 드러내면서, 그죠? 딱 그, 아, 아주 약하다고는 좀 안 맞나요? 이거는, 어, 숨겨놓은 채 장면만을 통해서 이 통일을 염원하는 어떤 의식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